예, 박찬대 의원입니다. 어, 이천이십 년 국정감사 지금 마지막 날입니다. 어, 그동안 우리가 쭉 국정감사를 통해서 질의했던 내용과 국정감사 후속 조치 현황 보고에 대해서 잘 들었습니다. 오늘은 국정감사를 어, 마무리하는 과정 속에서 어, 새롭게 제기되는 부분이라든가 아니면 어, 사후조치 사항과 관련해서 제도 개선을 요구하는 부분들을 간략간략하게 좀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학교의 역할 확대로 교사 이외의 학교 업무 및 종사자가 지금 급격하게 확대되고 있습니다. 어, 특히 학교가 어, 가르치는 역할을 뛰어넘어서 다양한 사회적 필요성에 따라서 학교의 많은 기능과 역할이 부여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교원뿐만 아니라 학교 공동체의 다양한 종사자들이 학교에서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학교 내 다양한 구성원들의 직무 영역 및 책임 권한이 명확하지 않아서 학교 조직 내 구성원 간의 갈등이 심화되고 업무에 대해서 핑퐁 현상이 심화되고 있습니다. 뭐 간단하게 예를 들면 정부가 추진하고 있는 시책 사업, 복지 문제, 그리고 급식과 관련된 학생과 교사 문제, 그리고 학교 안전 문제, 돌봄 사업 문제, 이러한 신규 사업들이 지속적으로 도입함에 따라서 학교 내에 업무가 증가하게 됩니다. 어, 최근에 어, 교원 업무와 그다음에 우리 행정 업무 이렇게 이직률을 한번 비교를 해보았는데요. 교육 행정직 이직률은 오십사 점 일 퍼센트에 비해서 지자체 행정직 공무원의 이직률은 구 점 일 퍼센트입니다. 어, 교육 행정직 이직률이 굉장히 높은데요. 어, 이 부분도 아마 이런 갈등 부분이 해소되지 않는 과정 속에서, 어, 발생한 부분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특히 더욱더 심화되고 있는 부분은 방과 후 돌봄, 여기에서 돌봄 전담사와 교원, 그리고 학교 보건과 관련해서 행정직, 공무직, 그리고 보건교사 간의 갈등, 그리고 기타 행정 업무 처리에 있어서 교육 행정직 및 공무직의, 어, 교원들을 둘러싸고 있는 갈등이 대표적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어, 또 한편으로 살펴보게 되면, 어, 우리 환경위생관리자 지정과 관련해서도 최근에 많은 갈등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환경위생관리자 지정을, 어, 보건교사 직무로 인식하고 있는 부분도 있고, 그리고 시설관리 관련성으로 인해서 삼십 퍼센트 이상의 학교 환경위생관리자가 행정실장으로 지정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또 소방훈련의 경우에는 훈련 대상 대다수가 학생임에도 행정실에서 수행하는 부분도 좀 있게 되고요. 돌봄 업무를 구체적으로 보게 되면 돌봄 업무 자체는 돌봄 전담사가 맡고 있으나 돌봄의 수요조사, 돌봄 학생의 돌봄 교실 인계 업무는 교사가 맡고 있습니다. 또 한편으로 일선 학교에서는 돌봄은 교육이 아니다라고 하는 주장의 목소리도 높아지고 있고요. 또 일부 교사들에 의해서 돌봄 반대 운동도 지금 늘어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또 일부는 교무 행정 조직 간의 업무 조직뿐 아니라 상위 기관으로의 업무 기관의 필요성도 지금 많이 제시되고 있습니다.
한 아이를 키우기 위해서는 온 마을이 필요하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아이들을 어떻게 잘 가르치고 잘 돌보고 잘 키우느냐에 따라서 대한민국의 지속 가능성과 미래가 결정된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라고 생각이 됩니다. 제가 좀 장황하게 여러 가지 업무를 말씀을 드렸는데요. 갈등을 말씀을 드렸는데요. 어, 이것과 관련해서 우리 교육부에다가 지금 제안을 하고 싶습니다. 모호한 업무 경계로 인한 학교 구성원 간의 갈등 소지를 방지하고 책임과 권한의 한계를 명확하게 설정하기 위해서 학교 내 직무 분석을 실시하고 학교 자율성도 고려하면서 직무 표준화를 추진해 보는 것을 검토할 필요가 있다고 보는데요. 물론 이 부분과 관련해서 필요한 제도상의 문제나 법률상의 문제는 저희 국회가 적극적으로 검토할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직무 표준화와 관련된 교육부의 입장은 어떤지 간략하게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의원님 지금 지적하신 것처럼 현장에 여러 가지 갈등과 어려움이 있는 게 사실이고요. 그것을 해결하기 위한 방법을 저희도 그 마련하고 있는 중인데 이제 이렇게 직무를 표준화하는 작업에 대해서는 저희가 아직 시도교육청하고 구체적인 협의를 해보지를 못했습니다. 제안을 해주셨으니까 시도교육청 협의 교육감님들과 구체적인 직무 표준화에 대해서 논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선의 목소리도 많이 반영해 주시고요. 우리 시도 교육감님들과 교육부 그리고 우리 국회가 다 같이 우리 아이들을 키우기 위해, 돌보기 위해, 가리키기 위해서 하는 이 모든 일에 서로가 합의를 이끌어낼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는 것이 시대과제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아, 두 번째 질의하겠습니다. 저희 의원실에서 교육청의 국외공무 출장 보고서를 조사해 보았습니다. 아, 내용들을 보니까 표절도 있고요. 또 일부 어, 부실한 보고서들이 아주 다수 발견되었습니다. 또한 공개 절차도 굉장히 허술했습니다. 아, 각 시도교육청의 국외 공무출장 자치법규는 심사위원회의 외부위원 기본계획 수립, 대행업체 선정, 항공 마일리지 등을 모아서 활용하는 규정 등에 있어서 큰 차이와 미흡한 점 또한 발견이 되었습니다. 저희 의원실에서 한번 조사를 해봤는데요. 전국 교육청 공무 국외 출장 관련 자치법규 분석을 쭉 해보았습니다. 우리 열일곱 개의 우리 교육청에서 어, 내용들이 좀 많이 다르게 다양하게 지금 나와 있는 부분인데요. 서로 간의 차이도 있고 미흡한 점도 많이 발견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 의원실에서는 어, 그동안의 국정감사를 통해서 여러 번의 지적이 있었는데요. 어, 이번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우리 해외 공무 출장이 지금 멈춰져 있는 이때가 미흡한 점을 바로 잡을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번에 우리 의원실 차원에서 각 교육청의 국외 공무 출장에 대한 표준 권고안을 한번 작성해 보았습니다. 교육부가 참고해서 권고안을 내려 시도교육청이 각자의 상황에 맞는 자치법규를 개정할 수 있도록 좀 가이드를 제시해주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있는데요. 어, 이렇게 전국 교육청 소속 공무원 공무국외 여행 규정, 규정 이렇게 한번 저희가 작성을 한번 해보았는데요. 참고하시고 이 부분에 대해서도 어, 또 사후 조치해 주시고 요거에 대한 의견을 저희 의원실에다가 제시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아, 세 번째인데요. 지금 끊임없이 일어나고 있는 대학 실험실 사고가 있습니다. 어, 이 부분과 관련해서 저희가 어, 여러 의견을 조회를 했는데요. 서울대 명예교수님 한 분이 의원실로 교수들의 안전교육 미수가 심각하다라고 하는 제보를 하셨습니다.
어, 이천십구 년도 주요 대학 연구 책임자 안전교육 이수율을 조사해보니까 서울대가 팔 점 일 퍼센트, 인천대 영 퍼센트, 카이스트 일 점 삼 퍼센트, 고려대 육십사 점 사 퍼센트로 나와 있습니다. 어, 안전교육 미수 처벌 불이익 규정이 없는 것이 아마 큰 이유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저는 본 의원실에서 제안하는 것은요, 대학 기본 역량 진단에 실험실 안전평가 항목을 추가하고 실험실 연구를 진행하는 사업비 신청 시 안전교육 이수증을 필수 첨부하는 등을 검토해 볼 수 있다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또 이 부분과 관련해서 안전교육과 관련해서 반드시 신속히 할 수 있는 방안까지 마련할 필요가 있다 생각이 됩니다. 간략하게 답변하겠습니다.
예, 의원님께서 제안해 주신 것처럼 안전교육 이수율을 아, 예를 들면 실험실습 기자재 예산을 배분할 때 반영을 한다든가 해서 이수율을 높이고 실제적인 안전에 대한 종합적인 대책이 될 수 있도록 조금 더 어, 제안 주신 것까지를 포함해서 안전 종합 대책을 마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이버에 안전교육만 치면요, 자동 완성되는 게 안전교육 스킵 방법이라는 게 뜹니다. 그러니까 이 안전교육 스킵할 수 있는 방법이 널리 공유되고 있다는 것이죠. 잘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해 주십시오.
예, 장관님, 우리나라에 사 대 세습한 대학이 세 군데가 있는데요. 그중에 한 군데인 경성대는 현재 이사장의 이모부가 총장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경성대 문제에 대해서 언론에서 많이 보도되고 있는데요. 예, 총장의 징계권 남용으로 인해서 교직원들이 고통을 많이 받고 있다고 합니다. 이천십이 년부터 이천십팔 년 사이에 징계 건수만 백팔십이 건이라고 합니다. 아무리 인사권 재량이 총장에게 있다고 하지만 지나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한편으로 어, 총장은 김선진, 조정은 교수에 대한 보복성 해임을 단행하기도 했습니다. 어, 교원소청심사위원회에서 올해 두 건 모두가 해임 취소 판정이 내렸는데요. 경성대는 아직도 부당 해임 교수 복직 조치를 이행하지 않고 있습니다. 지난 유월 일일 교육부 장관 직인까지 찍어서 교원 소청위의 결정의 기속력을 위반하는 학교 법인에 대해서 임원 취소까지 추진하겠다고 하는 경고 공문이 각 학교에 발송한 적이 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교육부의 지침마저 간단히 무시하는 행태가 있습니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분명하게 어, 조처가 있어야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한편으로 또 이사장은 어, 재단 정관상 이사장의 급여 지급 조항이 신설한 것은 이천십칠 년 십이월인데요. 이천십삼 년 십이월부터 이천십칠 년 십일월까지 사 년간 육억 삼천칠백만 원 가량의 급여를 근거 없이 받기도 했습니다. 뭐 검찰 수사의 결과가 나와봐야겠지만 교육부도 이 같은 부분을 엄격하게 파악해서 적절한 조치를 내려주셔야 할 것 같습니다. 또 개방이사 제도를 도입한 취지가 사학의 민주적 운영을 담보하는 것인데요. 법원으로부터 경성대 개방이사로 선임된 두 명에 대해서 무효 처분이 나온 판결도 있는데요. 이런 내용 좀 잘 살피셔서 예, 우리 사학의, 사학의 민주적 운영 그 부분에 대해서 우리 교육부가 좀 더 주의 깊게 살펴봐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또 한편으로 음, 질의하겠습니다. 교육공무원의 인사관리 규정에는 교원이 교육 전문직으로 최초 전직 임용될 경우 각 교육기관 등의 추천을 받아 공개 경쟁시험을 거쳐 임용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아, 여기서 소속기관의 추천 규정 때문에 사학비리 제보자들이 장학사로 전직하려고 해도 학교 측에서 추천을 해주지 않아서 교육 전문직으로 진출할 수 있는 기회 자체를 봉쇄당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우천 학원의 공익제보자였던 권종현 교사가 지금 대표적인 그런 경우입니다. 현행 교육공무원 인사관리 규정이 공익제보 교원의 교육 전문직 진출까지 막는 역효과가 나고 있기 때문에 교원 인사관리 규정, 기관 추천 규정에 대해서 보완이 좀 필요하다 생각합니다. 뭐 이 부분에 대한 교육부의 입장도 어, 좀 밝혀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지난번 교육부 본부 국감에서 국공립대 내부 통제 강화를 본 위원이 주문한 바가 있습니다. 교육부에서는 십일월까지
각 대학의 실태조사를 실시하겠다고 했는데요. 이미 이천십삼 년도에도 어, 같은 어, 내용을 사실은 지적을 받은 적이 있습니다. 어, 고등교육 재정 확대가 절실한 시점에 국민과 재정당국을 설득하기 위해서라도 우리 대학의 내부 통제 수단의 강화는 반드시 사전적으로 필요한 제도적 정비라는 관점에서 철저하게 이행해야 할 것입니다. 앞으로의 진행 속도에 대해서도 지속적으로 의원실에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별도의 말씀 있으십니까?
이- 예, 많은 말씀을 주셨는데 경성대 관련해서는 저희가 그 교원 징계를 부당하게 했다는 의혹에 대해서는 사안 조사를 어, 지난주까지 했고요. 그 부분에 대해서는 지금 처분 심의가 어, 진행 중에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다른 사안과 관련해서도 어, 저희가 그 필요한 조사들이 어떤 게 있는지를 다시 한번 좀 살펴봐서 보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말씀 주신 뭐 어, 그 교원 인사관리 규정이라든가 지금 국공립대 관련된 어, 제도 개선 방안들은 어, 저희가 별도로 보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박찬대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